안녕하세요. 행복최면사 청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어떤 전생에 대한 어떤 개념, 전생치유가 어떤 것이고 우리가 전생이라는 걸 어떻게 한번 바라봐야 될지 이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생이라고 이런 주제를 하게 되면 저 역시도 사실은 부담스럽습니다. 제가 아무리 전생을 연구하고 공부해도 전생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어떠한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연구하고 과학적으로 확인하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거를 알 수가 없어요. 아마 저 역시도 제가 죽을 때나 아, 이런 세상이 펼쳐지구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과학계 어떤 보고를 봤는데 과학이 과연 몇 프로 정도 이렇게 밝혀졌을까요? 그 보고에 의하면 불과 5%도 채 과학이 밝혀지지 않았다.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요, 우리가 그토록 맹신하고 있고 알고 있는 과학이 100%가 아니다라는 거죠. 5%라고 해서 이게 작은 비중이다라는 건 또 결코 아니에요. 이 5%가 정말 중요한 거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고 몸도 훨씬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떤 풍요로운 삶과 어떤 그 여가, 여유, 그리고 어떤 우리의 건강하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찌 보면 정말 중요한 건데, 제 말은 이게 다는 아니다. 우리가 아직 모르는 세상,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한 세상, 체험하지 못한 세상은 95% 정도나 아직 미지수로 남아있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꼭 전생이 없다, 전생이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무자르듯이 잘라버리는 게 아니라 혹시 if 전생이 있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전생에 내가 어떠한 선택을 했기에, 어떤 삶을 살았기에 현재 내 모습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저는 그래요. 우리가 어떤 이 세상에 태어나기 이전에 무언가가 만약에 없었다라면 어찌 보면 누구나가 우리 공평하게 태어나야 되지 않나요? 왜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장애로 힘들게 살아야 되고, 왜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건강한 신체와 몸을 가지고 이렇게 태어나고, 왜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마음도 심약하고 또 힘든 가정환경에서 평생 고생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내와야 되고, 왜 어떤 사람은 정말 즐거운 어떤 부모님 밑에서 행복한 가정에서 밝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다 다르잖아요. 이 지구상의 인구가 수십억 명이지만 다 달라요. 왜 어떤 이는 아프리카에서 정말 먹는 게 힘들고 이렇게 기아로 죽어가게 이렇게 살아야 되고, 왜 어떤 사람은 정말 풍족한 나라에서 배부르게 평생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지, 저는 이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도대체 왜 그랬을까, 왜 그럴까라는 의문점이 항상 생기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 어떤 논리 속에서는 찾기가 어려웠는데, 전생이라는 게 혹시나 있다라는 거에서 가정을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전생이란 거에 대해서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지금의 현재 삶이 반영되지 않을까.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으니까 대학교 떨어진 거예요. 그 정답이죠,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했으니까 서울대 가서 좋은 직장 다니는 거잖아요. 어찌됐든 모든 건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어요. 인과관계. 이게 좀 이해가 어렵다라면 여러분, 콩 심은데 뭐 나요? 콩 나요. <laughs> 여러분, 팥 심은데 뭐 나요? 팥 나요. 콩 심으면 무조건 콩만 나와요. 물론 이거는 콩의 개념에서 뭐 유전자 변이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뿌린 만큼 거둔다라 그러잖아요. 이거를 카르마 법칙이라 하기도 하고 부메랑의 법칙이라고 해요. 내가 한 만큼에 대한 어떤 결과가 이루어진다. 이것은 자연의 원리, 우주의 원리하고 일맥상통해요. 모든 건 한 만큼의 대가를 받는 거예요. 내가 잘하면 잘한 만큼의 보상을 받는 거고, 내가 못하면 못한 만큼의 벌을 받는, 이게 어떤 우주에서 말하는, 어떤 자연에서 말하는 섭리 같아요. 우리 한 개인의 삶에서도 이런 우주의 섭리, 자연의 섭리하고 똑같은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주의 일부분이자 또 전체를 대변하기 때문에 인간을 소우주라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도 결국은 여기에서 보듯이 이런 어떤 과거가 있어서 현재가 만들어지고, 이런 현재가 있기 때문에 미래의 나의 삶이 만들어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라는 부분에 전생이란 부분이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전생이 있으니까 믿으세요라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전생이란 게 있다라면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그래서 현재 내가 문제 있는 몸과 마음의 문제, 아니면 그 영적인 문제, 이 부분도 결국은 과거와 연결돼 있다. 과거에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지속이 돼요. 우리의 현재 문제는 이유 없이 이상해지질 않아요. 마치 순간이동한 것처럼, 아니면 갑자기 저 하늘에서 돌이 똥 떨어진 것처럼 갑자기 마음이 확 이상해지지 않아요. 갑자기 몸이 확 망가지지 않아요. 여러분, 몸이 아플 때 한순간에 아파오는 게 아니라 오래전부터 누적이 되어요. 서서히. 다만 모르고 와요. 크게 안 아프니까. 그러다 어느 순간 다 터져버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 와 머리가 아프고, 어느 순간 심장이 쪼이는 것 같고, 어느 순간 이제 심각하게 암이 걸려버린 거나 고혈압, 뭐 어떤 당뇨나 그런 몸의 문제로 드러나게 되고, 마음의 문제도 결국은 과거에서부터 쭉 타고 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우울한 사람은 틀림없이 어제도 우울했어요. 왜냐하면 어제 그 우울함을 이해하지 못하고 찾지 못했으니까 오늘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울한 사람 내일도 우울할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내 과거를 본다는 거, 내 전생을 본다라는 것은 내 현재 어떤 문제, 내가 찾고자 하는 그 부분에 대한 원인을 찾는다. 우리가 뭐든지 그렇잖아요. 인과법칙이라고 그래서 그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찾게 되면 현재 문제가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물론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현재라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내가 태어난 이번 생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번 생에 나를 보더라도 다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이거는 전생이 중요하다, 현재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 시간선은 과거와 현재는 연결돼 있어요. 현재와 미래는 연결돼 있어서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자 하는 어떤 전생 개념은 다 따로따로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같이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 잘못된 어떤 방식으로 프로그램처럼 움직여지고 해졌다라면 내가 직접 내 전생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찾아가고 체험함으로써, 아, 내가 전생에 그랬었구나. 아, 내가 전생에 사람들 너무 미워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피눈물 나게 내가 만들었었구나. 아, 그래서 이유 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막 괴롭히는 것 같고 나를 미워하는 것 같고 그랬을 수도 있었겠구나. 왜 나는 정말 미워하는 우리 아버지를 만나서 우리 엄마를 만나서 내가 평생 왜 이렇게 고생해야 되나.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요. 이해도 안 되고 용서도 안 되고. 그런데 전생을 한번 가보니까 내가 정말 내 부모님을, 내가 이제 부모였는데 그 현생의 부모가 내 전생의 자식이었는데 내가 그렇게 괴롭혔던 거예요. 사랑을 주지 못하고 이해해주지 못하고 안아주지 못하고 너무 미워했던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번 생에서 다시 그런 인연법에 의해서 만나구나. 그래서 지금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미워하면 안 되겠구나. 오히려 내가 지금이라도 이제 더 감사하고 끌어안아줘야 되겠구나. 아, 그럼으로써 어떤 즐기고 즐긴 내 어떤 아버지와의 악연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고통의 마음을 이제 놓아버릴 수 있는, 집착을 놓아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깨달음과 어떤 각성을 이룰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어떤 마음의 문제도 결국은 그렇게 연결되어진다. 상대는 나의 거울이라고 그러잖아요. 결국 전생에서 나하고 마주봤던 사람이 이번 생에서 연결되어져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을 통해서 배우려고 안 해요. 그 사람이 잘못된 점만 계속 보는 거예요. 너는 왜 이게 잘못됐고 왜 넌 나한테 그러니, 왜 이게 문제일까? 이렇게만 보는데 그 관점에서 해결이 안 돼요. 상대를 봄으로써 나를 보게 되면, 아, 내가 문제 있었구나. 내가 오히려 유연하지 못했구나. 내가 오히려 마음이 좁았구나. 지혜롭지 못했구나. 그러면서 나를 더 찾아가게 되고 지금의 삶이 더 행복해지고 사랑으로서 이렇게 가득 차질 수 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전생의 어떤 개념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서울이라는 곳을 가고 싶어해요. 그러면 이 작은 지도에는 서울이라는 곳은 어떻게 표기되냐면요, 점으로 나타나요. 여기가 서울이다. 근데 현재 내가 서울을 가려고 하면 길이 안 나타나 있어요. 그냥 어떤 고속도로 어떤 그 정도만 표시되어 있지, 어떻게 어떤 교통수단을 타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어떤 루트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물론 여기에 모든 정보가 다 담겨져 있지만 이게 확대돼서 나오지 못해서 알 수가 없어요. 서울로 가야 된다는 건 아는데 왜 내가 서울을 가야 되고 서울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찾기가 너무 어렵다 이거죠. 그런데 어떤 이 문제를 가지고 전생 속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예요. 서울이라는 지역이. 그러니까 여기서 딱 길이 나오는 거예요. 아, 시간은 전라도에서 가니까 10시간, 아니 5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뭐 몇백 킬로가 걸린다. 서울 간데 몇 번 국도로 어떻게 간다. 그리고 어떤 방법과 어떤 루트로 가야지 제일 좋다. 가다가 어떤 장애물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내 현재 문제를 돋보기처럼 확대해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생하고 현생은 다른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제 생각이지만 현재 이 문제를 좀 더 전생이라는 곳에 와서 좀 더 제대로 좀 투명한 시야에서 좀 넓게 이렇게 보니까, 아, 서울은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런 것처럼, 아, 내가 왜 이유 없이 이렇게 몸이 아팠던 거를 찾아보니까, 아, 이래서 아파왔었구나. 왜 나는 태어날 때부터 뭐 일도 잘 안 풀리고 항상 뭐 잘 안 되고 잘 안 풀리고 항상 내 마음은 좁아가지고 상처도 잘 받고 너무 잘 울고 성격은 예민하고 왜 그랬을까를 보니까 전생에서 이렇게 돋보기로 보니까, 아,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아, 맞다. 내가 그런 삶을 또한 선택했고 이번 생에서 찾아야 될 게 있었는데 내가 그걸 간과하고 힘든 마음만 계속 나를 질책하고 미워했었구나. 내가 이렇게 예민하게 타고난 이유는 이 예민함을 통해서 진정 더 넓은 마음을 갖기 위해서 내가 선택했던 삶이었는데 내가 잘못된 시야에서 바라보게 됐었구나. 그를 자각하니까 이제는 예민함을 보는 게 아니라 좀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용기를 또 갖게 되었다. 이렇게도 우리는 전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생은 결코, 제가 최면도 항상 말하지만 우리는 결코 미스터리나 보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세계를 뭐 무섭게 다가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정 내 자신, 참나라는 내가 누구인지 나를 찾기 위한 내 마음속의 여행입니다. 그래서 전생체험이나 전생을 보는 것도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코 미스터리나 이상하고 위험하고 안 돼야 될 그런 어떤 상대적인 개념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있다 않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전생의 개념이라는 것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제가 전생이요. 오늘은 현생입니다. 그럼 내일은 후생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그렇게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그래도 무언가가 있었겠죠. 제가 그랬잖아요. 이유 없이 콩 심는데 콩이 나듯이 이유 없이 콩이 확 나진 않아요. 콩이라는 씨앗이 먼저 심어진다. 그래서 내가 이번 생에 아기에서부터 엄마 뱃속 임신하기 이전부터 무언가는 존재했을 것이다.
그 무언가를 찾아가는 게 전생에 대한 개념의 이해다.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성격을 갖고, 어떤 사람이 이런 성격을 타고났고, 어떤 사람은 이 나라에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저 나라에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이런 부분을 장점을 갖게 되고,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이 부분은 정말 아킬레스건처럼 취약하게 태어났고, 그런 어떤 마음의 씨앗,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이해가 바로 전생을 이해하는 것이다. 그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그래서 치유적 관점 또한 어떤 전생치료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전에도 뭐 다 설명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어떤 전생체험을 통해서, 전생치료를 통해서 우리의 몸의 문제와 마음의 문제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다. 저는 무조건 된다. 절대 그런 말 못합니다. 해서도 안 되고요. 제가 항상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접근이 된다라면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전생이라는 게 없다, 물론 없다고 딱 잘라버리면 여기 안에서 해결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이. 그래서 혹시나 전생에서부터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을 찾게 되면 좋아지지 않을까 가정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물론 몇몇 분들에게 전생치료를 통해서 좋아진 분들 사실은 많이 있으셨고요. 물론 어떤 분들은 전생유도가 잘 안 돼서 큰 도움을 안 받는 분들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마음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진다라는 저만의 어떤 데이터는 갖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몸의 문제와 마음의 문제를 이렇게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그 의학적으로, 어떤 과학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우리가 5년, 10년 어떤 병원에서 했는데 전혀 답을 찾을 수 없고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내 어떤 마음속으로 이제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생도 마음의 영역 안에 들어가 있어요. 내 마음의 변화가 내 몸의 변화를 틀림없이 주게 됩니다. 내 마음의 변화는 틀림없이 내 마음을 더욱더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 이 개념은 일체 유심조하고도 똑같잖아요. 우리의 모든 것은 일체가 마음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자신의 마음을 여행하는 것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선택한 삶. 참 이거에 대해서도 참 많이 이제 불분명하고 말하기가 조심스럽지만 저는 어찌됐든 우리의 모든 삶은 내가 선택했다 생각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마치 끌려가듯이 선택을 하게 되어 있긴 해요. 어찌됐든 내가 선택을 해요. 100% 강요는 없어요. 나의 의지가 결국은 들어가요.
내가 서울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서울대를 합격해서 들어간 거, 이것도 내가 선택한 거지만, 나는 서울대를 가고 싶었지만 내가 공부를 안 해서 할 수 없이 지방에 전문대학을 갔어요. 선택하기 싫어했지만 어쨌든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내가 거기에 등록을 하게 되는 것 또한 내가 다 선택을 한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삶은 전생에서부터 내가 선택을 해서 만들어 왔다. 근데 우리는 내가 왜 이거를 선택했고 무엇을 선택했고 무엇 때문에 도대체 왜 선택을 했을까? 라는 어떤 자신만의 그 영혼의 상태, 본질의 상태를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현재 내 상태가 불만이 돼버려요. 내가 선택을 한 걸 정확히 알게 되면 불만이 아니라 힘들어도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아, 내가 그렇게 했으니까 여기까지 왔구나. 그래, 그러면 오늘 더 열심히 해서 한 발이라도 더 나아가는 삶을 살았을 때 내 영혼이 더 성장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의 마음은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생을 보게 되는 것은 마음이 좁아지는 게 아니라 더 넓은 마음으로 품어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깊이를 이렇게 갖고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간단한 이 부분만 다룰게요. 전생이 어떤 과학적으로 이제 타당하냐? 결코 뭐 그렇진 않죠. 검증이라는 게 물론 어렵죠. 그렇지만 전생의 어떤 역사를 보게 되면요, 간단히 말해서 1960년도에 이제 미국에서부터 전생치료가 엄청 많이 어떤 행해졌어요. 이 미국 사람도 이만큼 과학적이고 합리적이라는 이 미국 사람들도 전생에 대해서 엄청나게 궁금해하고 싶고 또 믿는 사람도 꽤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980년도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어떤 전생치료, 전생체험 이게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전생 어떤 치료협회가 결성되었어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전생치료협회를 결성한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어떤 사람들 주축이냐면 정신과 의사, 심리학자 위주 주축이 됐어요. 참 재밌는 사실 아닌가요? 이 정신과 의사와 심리학자 이 사람들 위주로 이게 결성되고 주축이 됐다라는 것은 이들도 보이지 않는 세상 그 무언가를 항상 나름대로 이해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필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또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알았기 때문에 이런 전생치료협회를 만들어서 지금 왕성하게 지금까지도 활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강의할 때 이제 또 설명드릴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에는 실제 어떤 방송국 사례도 있어요. 이 사람의 어떤 최면을 걸어서 전생에서 드러난 어떤 기억을 다 생생히 떠올려서 그 기억을 찾아서 자기가 전생에 살았던 그 지역까지 가서 다 촬영을 했어요. 그 전생의 그 기억에서 여기가 어디 집이고 여기가 숟가락 있고 여기에 창문이 있고 그걸 다 기억해냈는데 실제로 똑같은 거예요. 실제 그런 어떤 방송 사례도 있었다라는 것을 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수많은 어떤 이제 논문들도 많이 나왔어요. 어떤 전생치료 학자들이 수많은 어떤 전생을 어떤 체험하면서 이 전생의 문제와 현생의 유기적인 연관성을 과학적으로 풀어내고자 했고, 어떤 논문집도 만들어내고 세미나도 자주 하게 되고, 이런 것을 계속 통하면서 아, 전생이라는 것을 결코 없다라고 무시할 수 없겠다. 우리가 없다라고 그동안 생각할 수 있었는데 결코 없다라고 규정 지을 수는 없다. 이 정도 상태까지 이게 갖게 됐고, 그들은 전생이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논리적으로 자료와 어떤 데이터와 논문적인 이 부분을 또 뒷받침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사례들을 또 갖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런 사례를 보게 되면 어느 누구도 아, 전생이 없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저 역시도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전생을 믿는 사람 비율을 한번 더 조사해 본 게 있어요. 제 기억에는 한 10년 전인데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전생을 믿는 사람이 한 30여 프로가 전생을 믿게 된다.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카톨릭 신자 대상으로 어떤 전생을 믿느냐 조사해 보니까 카톨릭 신자들인데 35%가 전생을 믿게 됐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제주도 어디 어떤 문화연구소 같은 데서 이렇게 조사를 한 게 있는데, 서울에는 제가 알기로 서울에는 39.6%가 전생을 믿는다. 제주도에는 51.1%가 전생을 믿는다. 이 정도의 비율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10년이 지난 지금에서는 전생을 믿느냐라는 어떤 질문을 누군가 던졌을 때 제가 봐서는 50%를 상회하지 않을까. 이 정도 어떤 데이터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뭐 더 밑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과학이 발달됐다 해서 이런 부분이 더 줄어들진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과학은 계속 발달하는데 상대적으로 뭐가 발달하고 있어요? 마음, 영성, 마음과 관련된 수련, 종교 다 발전하고 있잖아요. 종교도 계속 커지고 있어요.
마음 공부와 관련된 이런 최면이나 NLP나 어떤 기수련이나 어떤 명상이나 이런 부분은 계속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이런 영역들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어떤 현대사회의 흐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과학으로서 이 부분을 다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현대사회의 추세가 이런 식으로 반영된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전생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고 있고, 전생이 꼭 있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한 번 정도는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혹시 전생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전생이 있다라는 거 저 검증하지 못해. 여러분들에게 확신 못 시켜드려. 근데 여러분 저한테 전생이 없다라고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잖아요. 그것 또한. 그렇잖아요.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없고 없다는 것도 확인할 수 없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왕이면 있다라는데 한번 선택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죽어서 정말 제가 보는 사후세계 또 다른 게 있어버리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종교적인 부분하고는 그런 개념하고는 달라요. 어떤 전생을 한다 해서 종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잘못 설명하고 그런 부분에 어떤 대립이 있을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순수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것이죠. 뭐 종교적인 마찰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한 번 정도 있다라고 한번 생각했을 때 어떤 그림이 펼쳐질까? 없다라고 해버리면 평생 우리는 체험할 수가 없어요. 접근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가능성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왔을 때 그게 나의 것이 될 수도 있다. 라이트 형제의 그 미친 상상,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그 미친 상상. 100명 중에 99명은 저것들은 미친 또라이다, 말도 안 되는 것을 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들은 그 플러스 알파를 믿었어요. 있다라는 가능성. 그리고 실제로 그들 덕분에 우리는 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져야 돼요. 이건 없다, 이건 안 된다, 이건 없다, 이렇게 나를 가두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있을 수 있구나, 요것도 있을 수 있구나, 요것도 있을 수 있구나. 그렇게 계속 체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아니었구나, 다시 되돌아오면 돼요. 그런데 미리 섰다 그러면 그 길을 결코 갈 수 없어요. 남들은 충분히 이렇게 넘어가고 더 앞으로 앞으로 나가는데 내 어떤 마음이 지나친 어떤 부정적인 신념에서 꽉 매여 있으면 더 이상 나아가는 데는 어렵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성장에 전 있다고 봐요. 성장, 발전.
이 개념을 물론 영혼이라는 개념하고도 연결되기도 하죠. 우리는 자꾸자꾸 성장해야 돼요. 나아가야 돼요. 좀 전에 전생의 어떤 그 시간선을 보더라도 과거보다 오늘이 좋아야 돼요. 오늘보다 내일이 좋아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과 긍정성을 갖고 새로운 어떤 뭔가에 도전해서 나를 찾아가는 그런 마음의 자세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차후 이제 전생 강의를 제가 이제 하게 되기 때문에 미리서 어떤 전생이라는 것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에게 그냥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청명이었습니다.